이번에는 DECODE 탈출맵인데요. 제작자는 TRAP. 아, 제작자님 영어 좀 많이 좋아하시네요. 전 영어를 못하는데. 어떡하지? 레벨 001 레벨 숫자 3. 뭔 소리야? 아, 뭐야. 아, 난이도가 3이라고? 알겠다. 난이도가 3이야. 3이야, 난이도가.
털털하고 뭐 말도 많이 하고 웃기는 스타일인데 많이 좌중을 여러 가지로 이렇게 재밌게 해주는데 이 얘기가 나왔어요. 이계인 씨 얘기, 조용필 씨 얘기 나왔더니 돌쇠 머슴들이 말도
아, 안되겠다. 이 스크립트를 활성화해야겠어요. 헛.
정작 그 박정수 씨는 자기가 굉장히 였다.
넌 이제 날 이기지 못할 것이다. 첫, 우와!
굉장히 활달한 성격인데도 씨한테는 마음을 고백을 못하고 마음으로만 되게 좋아하고 그랬었다는 고백을 했었고, 그래서 자기가 그 조용필 씨 최신 노래 바운드도 안다.
헛. 살려줘! 아, 진짜.
원래 바운스잖아요.
비활성화하는 게 낫겠네요.
바운드도 안다 이러면서.
활성화.
화제를 일으키면서 금방 그런 걸 사라지나요?
와, 무섭다.
그러니까 진짜 데뷔하자마자 화제되고 주연 꿰차고 그다음에 신인상을 받았어요. 그러니까 신인상을 받았다는 건 굉장히 유망주라는 얘기인데 3년 만에 돌연 결혼하고 떠나버렸어요. 완전히 자취를 감췄습니다.
저기까지 언제 가?
이쁘고 이러니 빨리 채간 거고요. 또 하나는 이제 염증이 좀 너무 빨리 돼서 확 스타가 되면 그 황신혜 씨는 여러 비슷한 경우가 있었어요.
설마 아예 끝이 아니겠죠? 이거 한번 하고 수고하셨습니다.
빨리 시집을 가는 일이 벌어지거든요. 그래서 집에서 아마 선을 보게 했는데 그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
엔딩입니다. 하는 거 아니겠죠? 설마. 설마요. 여기서 진짜 떨어지면 망할인데.
그래서 바로 결혼해서 완전히 그냥 떠난 게 아니라 완전히 연예계를 은퇴하고 한 오랜 세월 십몇 년을 보이지 않았습니다.
아, TP 해놓자, 이거. 이렇게.
원래 연기자 집안이 아니었기 때문에 연기를 이렇게 조금 쉽게 놨던 것 같아요.
RUN? 대충 쳤어요.
원래는 아나운서나 선생님 사실 그런 이미지가 더 맞잖아요.
아까 졸업사진도 보니까.
그 졸업사진을 보면은 그쪽을 생각을 하다가 연기자가 됐는데 이쪽 일이 너무 힘든다는 건 김 선생님 너무 잘 아시잖아요.
이때. 아, 어떡하지?
본인이 아무래도 성취의식이 낮으니까는 대사도 잘 안 외워지고 근데 실수하면은 정말로 많은 욕을 먹고 이렇게 힘든 상황에서 어찌 보면 좀 도피성 결혼을 하면서 연예계를 떠났다고 볼 수 있죠.
아, 에바이.
박정수 씨 하면 막 굉장히 막 무섭고 설빨 같은 그런 시어머니 느낌이 있어요.
부잣집 시어머니.
예, 그런 역할을 많이 하셔서 그런지 굉장히 효도였다고 소문이 자자하던데요.
안 돼! 말도 안 된다고.
글쎄요, 박정수 씨 보면 외모가 굉장히 단단할 것 같은데 사실은 시집가서 23살에 시집을 갔는데 굉장히 이제 어방 집에 시집을 가다 보니까 시어머니, 시부모 모시면서 굉장히 어려운 시절을 보낸 것 같아요.
아, 지금 할머니가 들어오셔서. 응?
특히 결혼한 지 2년 만에 시아버지가 반신불수가 되셨답니다.
헛, 헛, 헛.
그래서 대소변을 받아내면서 시집살이 하면서 굉장히 힘든 과정들을 묵묵히 다 이겨내고 이런 과정들을 겪었다고 합니다.
아, 여기서 죽었었는데. 어떡하지? 남자는 해보는 거야. 그렇지. 안 돼.
시어머니가 굉장히 좀 이렇게 철두철미한 분이었던 것 같아요.
이렇게.
그러니까 매사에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세제도요. 우리 같으면 그냥 하나로 다 쓰잖아요, 보통. 근데 뭐 기름때 묻었을 때, 뭐 얼룩 묻었을 때, 뭐 묻었을 때 이런 식으로 다 상황별로 각각 따로 써야 되고, 예를 들면 공구함에 이렇게 못이 있을 때도 그냥 이렇게 막 집어넣지 않고 그것도 그 용도별로 뭐 긴, 뭐 짧은, 뭐 무슨 뭐 이렇게 쫙 나란히 있어야 되고, 신발도 딱 정리가 돼 있어야 되고, 그러니까 그런 시어머니 밑에서 오히려 자기가 이제 식사를 했기 때문에
이렇게. 아, 네, 네. 아, 죽었다. 살려주세요. 아, 저기 통로가 있었군요. 다행이다. 아, 뭐야. <gasps> 잠시만요.
요즘에 이제
아, 왜 근데 전부 다 베드락일까요? 궁금적. 지금 드라마를 들으셔서 조용히 해야 되는데 여러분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저희 집은 그럼
성모.
조용히 좀 해요. 네, 아무것도 아닙니다. 아, 네. 아, 진짜. 아, 나 버거 쓰기 싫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지금 드라마를 틀어서 무슨 배경효과가 들리시겠지만
성모야, 할머니가 했어? 줘.
여기서 갑시다.
네가 여기 왜 또 와? 맨날 와서 이랬다가 저랬다가 차장님 마음 다 흔들어놓고 제발 우리 차장 좀 가만 내버려두란 말이야, 이
했어?
네.
나쁜 기집애야. 야, 너 왜 맞고만 있어? 뭐라도 말이라도 좀 해봐. 너 왜 이래?
TV 진짜 이거 해야 됩니다.
저 좀 더 때려주세요. 언니가 저 때리고 싶은 만큼 저 때리세요. 저 다 놔줄 수 있어요.
4번.
이런 게 다 있어? 너 지금 나 놀려? 칠성으로 회장이랑 약혼까지 하는 주제에 지금 연극해?
전 1번 택합시다. 응? 뭐지? 뭐지?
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? 왜 때려요? 왜 때리긴요? 맞을만 하니까 그랬죠. 언니 나 괜찮아. 알았어. 언니 저 좀 더 때려주세요.
어떻게 된 거죠, 이거? 답이 없어요.
정말 왜 이래?
잠시만요. 이건 진짜 버그가 아닙니다. 이거 도끼로 어떤 게 진짜 답인지 캐봐야죠.
이제 좀 괜찮아?
뭐야, 답이 없잖아. 답이 없어. 야, 답이 없어.
장미야, 너 이 회장님하고 약혼 원치 않으면 그만둬.
답이 없어, 답이 없어. 응?
이렇게까지 괴로워하면서 약혼을 왜 해? 일어나.
아빠한테 가서 이 약혼 하기 싫다고 말씀드리자. 아빠가 때리시면 언니가 대신 맞아줄 테니까. 가자.
어떻게 된 거죠? 잠시만요.
언니, 나 그냥 아빠가 원하는 대로 할래. 나 이재현 회장님이랑 약혼한다니까 엄마랑
그냥 이쪽으로 갑시다. 베드로가 볼 수 없었으니까 원래.
얼마나 좋아하시는 줄 알아? 그럼 된 거잖아. 언니야, 난 네가 나처럼 후회할까 봐 걱정돼. 너 이렇게 자포자기로 약혼하는 거 너뿐만 아니라 상대방한테도 잘못하는 거야.
망했.
같은 실수 하지 마.
사람의 사고방식 빼빼로 데이에는 길기원정 273 일회용 금메달. 뭔 소리야?
일로 와, 자 빨리.
나 정말 괜찮아.
알겠어요.
걱정하지 마.
조용히 해요. 미안한데. 모래 놓고 가시오. 응? 모래? 모래가 어디 있니?
예, 그래, 박씨들끼리만 건배해라. 엄마는 정씨니까 빠질게.
엄마 왜 이러실까? 이런 걸 삐지시고. 엄마는 우리 박씨들을 낳은 장본인이니까 당연히 건배해도 되지.
아이고, 그래, 정말 고맙다. 어?
<laughs> 자, 다시 한번 건배. 자.
그럼 여기다 그냥 놓고 갑시다. 답이 없어요, 여기.
아니, 근데 어떻게 셋이 같이들 들어왔어?
이건,
어? 밖에서 만난 거야?
세라랑 나랑 차둘이 작업실 들렸다가 다 같이 왔어. 오랜만에 우리 박씨 형제들 한번 뭉쳐볼까 하고.
그래?
자, 이 피자 이 박강태가 쏘는 거니까 많이들 드셔. 야, 초롱아, 이 큰아빠가 제일 맛있는 걸로다가 포장해달라 그랬는데 어때? 맛있니?
응, 짱 맛있어요.
아유, 우리 초롱이 많이 먹어, 우리 초롱이.
근데 수련이는 왜 같이 안 왔어?
아, 수현 씨는 잠깐 볼 일이 있대요. 좀 곧 올 거예요.
근데 엄마 요즘 무슨 일 다니는 건데? 어, 그런 게 있어.
아, 그런 거 뭐. 아, 일하지 말라 그랬잖아요.
아,
생활비 우리가 더 낸다니까요.
팔다리 멀쩡한데 왜 놀아? 엄마 생활비 안 줘도 되니까 그 돈 모아서 니들 얼른 자립이나 해.
엄마, 무슨 일 하는데? 또 저번처럼 그 식당 일 뭐 그런 것처럼 힘든 거 하는 거 아니지?
아, 그거 힘든 거 아니야.
네, 자, 우리 다시 한번 박씨 가문의 번영을 위하여, 자, 건배! 건배!
금도끼 내구력 엄청나네요. 한 개 부술 때마다. 어?
사랑하는
뭐를 배워보자. BJ가 달려줬어요? 뭐지?
어쩌다 하나 있던 아이랑도 세별하고
여긴 아닌가 봅니다.
만나야
여기도 아니다. 이건 어디 것인가? 뭐지?
어디 갔지?
뭐야?
얘 없는데.
더하기 2, 4레벨. 밤이다. 여기서 한번 세이브를 해주고 갑시다. 됐습니다. 여기선 진짜 죽으면 답이 없다. 여기가 어려워서 답 없다, 여기. 진짜. 답이 없어. 답이 없다.
좀 늦었네요. 아유, 아니에요. 그래도 이렇게 찾아와 주시니 정말 고마워요.
아씨.
따님은 좀 어떠세요? 어떨 때는 정말 아픈 사람처럼 그러다가 또 어떤 때는 아무렇지도 않고. 그래도 요즘 다행인 게 밥도 잘 먹고 약도 잘 먹고. 그래서 오늘은 바람 쐬러 나갔네요. 아이고, 그러면 기운 내세요. 아이고, 제가 그 사람도
헐. 언제까지 갑니까, 이거?
만 5년째 아주 그냥 아무 탈 없이 잘 살고 있지 뭐예요. 정말 5년이나요? 예. 그럼 다 나은 거잖아요. 그럼요. 그 사람 다니는 병원, 그 병원이 어디예요? 아이, 병원은 저 따님 다니는 병원하고 같은 병원인데요. 그러니까 치료도 받고 시골 가서 참 좋은 음식도 먹고 그러고 고쳤다네요. 예? 아, 왜 저 텔레비전 같은 데에서도 가끔씩 그런 내용 나오고 그러잖아요. 예. 이게 그 사람이 나은 것이 병원 치료 때문인지 음식 때문인지 뭔지는 나도 뭐 정확히는 모르겠지만도 어쨌거나.
아, 진짜 어렵네요. 여러분, 다음 편에.